인간관계에서 절대 하면 안 될 실수 5가지. 첫째, 상대방의 말을 끊는 습관. 대화 중 상대의 말을 자르는 것은 존중심이 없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둘째, 비밀을 지키지 않는 행동. 누군가 당신에게 비밀을 말했다면 그것은 신뢰의 증표이다. 셋째, 약속을 어기는 일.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지 않으면 관계의 기반이 무너진다. 넷째, 일방적 감정 배출. 자신의 감정만 쏟아내고 상대방의 감정은 돌보지 않는 태도는 관계를 망친다. 다섯째, 변화를 거부하는 고집. 사람은 시간에 따라 변하는데 그 변화를 인정하지 않으면 관계는 멀어진다. 모든 관계는 돌아오는 메아리와 같다. 당신이 베푼 존중과 배려만큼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라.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